어, 띄워주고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점프! <laughs>
하늘을 날고 있어요, 날개를. 그 뭐야, 리퍼를 보지 못한, 예.
자, 리퍼한테 나노 강화제 들어갔지만 여기서 중력자탄 써보는 이퀄리티.
자, 바스티온을 끊겠다고 지금 내려와가지고 연출 치는데 자리아의 방벽 그리고
오!
함께 하실 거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동네 게임리그에서 달걀모자가 기획한 최강의 클랜 리그, 우리동네 클랜리그. 안녕하세요. 진행의 달걀모자.
해설의 썬팡입니다.
예, 대망의 우리동네 클랜리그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총 어, 어, 하도 많아가지고 이게 여기다 넣어놨나? 잠시만요. <laughs> 까먹었어. 예. 총 일곱 개 클랜, 엘알지 클랜, 우리동네 클랜, 그리고 여러 클랜들이 예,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총 일곱 개의 클랜이고요. 자, 첫 번째 대, 경기는 엘알지 클랜 대 우리동네 클랜 맞붙게 되겠습니다. 자, 엘알지 클랜 소개 영상, 에, 소개 페이지고요. 자, 페이스북 오버워치 엘알지를 검색하시고 가입 신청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동네 클랜 밴드에서 활동하는 친모 클랜이고요. 현재 가입 가능, 많은 신청 바랍니다 라고 적어주셨네요. 자, 그럼 바로 어, 자, 첫 번째 맵은 일리오스, 그리고 두 번째 맵 육십육 번 국도, 세 번째 맵 왕의 길로 진행하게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일리오스로 떠나 보겠습니다.
한 달 만에 하시니까 힘드시죠?
어, 다 헷갈리네요.
<laughs>
<laughs> 아, 너무, 아, 진짜 한 달 만에 하고 이거 시스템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많이 꼬이는 게 보이, <laughs> 보이네요, 뭔가 느낌이.
자, 첫 번째 맵 일리오스고, 자, 수, 수비하고 공격을 꺼놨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간에, 자, 엘알지 클랜, 그리고 우리동네 클랜입니다. 요번 첫 번째 맵이 쟁탈이고, 두 번째, 세 번째 맵이 이제 화물 운송이나 점령 운송이 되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쟁탈 맵을 어떻게 가져가냐가 최대한 관건이겠죠, 승부에.
그렇죠. 거기다 일단은 서로의 팀의 전력을 좀 한번 검색, 경쟁전으로 검색을 해봤는데 엘알지 클랜이 상당히 그랜드마스터가 많습니다. 네 명의 그랜드마스터에다가 거의 마, 그랜드마스터 근접하는 마스터의 한 명, 그리고 또 현재는 다이아지만 그래도 마스터를 찍어본 사람이 있어가지고 전체적인 전력을 가져서는 일단 엘알지 클랜이 좀 더 우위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뭐 그랜드마스터가 우리동네 클랜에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박빙의 승부가 나올 수도 있기는 합니다.
자, 일단 엘알지 클랜 투탱, 어, 투지원, 그리고 두 명의 공격수가 보이고 있고요. 우리동네 클랜은 마찬가지로 투탱, 투딜, 투 지원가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똑같죠? 예, 조합이 똑같은 상황인데, 어, 윈스턴이 먼저 잡히면 안 되죠.
자, 일단 리퍼가 윈스턴을 먼저 끊어주고 엘알지 클랜이 유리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일단 점령은 엘알지 클랜이 어... 자, 무난히 가져갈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예, 우리동네 클랜이 두 명이 끊겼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상황에서 좋지 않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끊기는 우리동네 클랜.
한 번에 밀리는 것보다 저렇게 한 명씩 끊겨서 잘리게 되면 결국엔 그것도 아, 그게 더 안 좋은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한두 명이 잘린다. 그것은 인원수적으로 불리하기 때문에 빠르게 빠지는 판단도 나와야 됩니다.
자, 일단은 천천히 견제를 하고 오면서 천천히 지금 글쎄 우리동네 클랜이 약간 진입을 늦추고 있고, 자, 여기에서 윈스턴 일단 궁극기를 써봅니다만 약간 진입을 늦추는 궁극기보다는 그냥 한번 써보는, 아, 근데 아나의 나노 강화제가 늦게 들어가네요. 궁극기와 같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금 원래 서로 아니 처음에는 궁극기가 좀 약간 엘알지 클랜이 먼저 이겼기 때문에 궁극기가 많은 상황이 왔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동네 클랜이 나노 겐지로 이용해가지고 아주 제대로 활약을 했죠.
자, 엘알지 클랜이 처음에는 예, 잘 나가다가 자, 윈스턴의 원시의 분노 그리고 아나 나노 강화제 이후에 별다른 소득을 못 본 후에 우리동네 클랜이 점령지를 먹었지만 요 한타로 다시 한번 엘알지 클랜이 예, 점령지를 되찾습니다.
엘알지 클랜, 아, 그 우리동네 클랜에서 그랜드마스터가 암살 선수거든요. 암살 선수의 이 겐지가 거의 원맨 팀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활약도 보여줬고, 그런데 만약에 엘알지 클랜이 그냥 무난하게 가면, 아, 가려면 암살 선수를 그냥 잡아버리면 됩니다. 그렇게 마크를 해주면 손쉽게 가져갈 수도 있어요.
자, 일단 암살 선수가 이 층에서 계속 겐지로 견제를 하고 있지만 깊숙이 들어가는 모습은 안 보여주고 있어요.
어, 지금 현재 궁극기 상황을 보면 우리 동네, 우리동네 클랜의 공격 차트 곧 오거든요. 그래서 이걸 연계를 해가지고 충분히 밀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상황에서 암살 선수가 윈스턴한테 붙었는데, 자, 일단 암살 선수가 죽으면 안 돼요. 자, 여기에서 아, 죽음의 꽃 한번 들어가 보는데 이 킬 따내는 엘알지 클랜 리퍼.
어, 저 상황을 그냥 죽음의 꽃 하나로 지금 막았거든요.
자, 일단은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자, 이제는 우리동네 클랜에서 바로 가야 돼요.
일단 지금
바로 가야 되고, 자, 일단 중력자탄과 그리고 암살 선수 겐지의 어, 용의 검이 이제 활용이 돼야 될 텐데, 아, 너무 늦었어요.
결국은 이 궁극기가 먼저 있으면 이니시를 먼저 걸어야 되거든요. 오히려 상대가 오기를 기다리면 결국엔 그 밀 수가 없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방금 같은 상황이 그, 그런 상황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일 라운드를 가, 그 뭐야, 주게 됐네요.
아, 조금 아쉽게 됐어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딱 상황은 좋았는데 중력자탄하고 용의 검 그리고 나머지 궁극기까지 상황은 좋았는데 아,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약간의 연계가 부족한 듯 합니다.
예, 그렇죠. 일단은 어, 우리동네 클랜 저, 어, 검색을 해봤는데 그렇게 영웅 폭이 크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그냥 아까 그대로 가져가는 모습이고, 엘알지 클랜은 올라운더 팀도그 선수가 올라운더라고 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로드호그를 꺼내들면서 또 한번 픽의 변화를 주었죠.
자, 엘알지 클랜의 뚜비 겐지 깊숙이 한번 들어가보고 살아나옵니다. 또. 아, 하지만 윈스턴! 김세정 선수의 윈스턴이 아, 겐지를 물어주면서 겐지가 죽었고요. 이렇게 되면 아, 근데 초반에 이렇게 되면 겐지가 일단 끊긴 상태여가지고 우리동네 리그, 아, 우리동네 클랜에서 조금 더 유리하게 시작을 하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다가 인원수로 좀 한 명 더 많기 때문에 그만큼 편하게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선수 분포가 지금 엘알지 클랜 같은 경우에는 약간 흩어져 있고 지금 우리동네 클랜에서는 조금 많이 뭉쳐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엘알지 클랜에서 중력자탄 먼저 써봤지만 크게 효용이 없었고, 자, 여기에서 나노 강화제하고 겐지가 용의 검! 아, 콤보 좋은데요?
어, 지금 서로의 겐지가 활, 용의, 용검으로 활약을 보여주고 그렇게 하는데, 예, 암살 선수도 겐지를 잘하긴 하지만 토비 선수도 겐지를 most를 가져갈 만큼 잘하는 선수거든요. 그래서 자존심 싸움도 나올 것 같아요.
아, 나노 강화제하고 예, 용의 검 콤보가 상당히 좋았어요. 자, 일단은 예.
지금 정령을 앞으로 못 맞춰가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상황에서 가장 웃긴 건 뭐냐면은 점령을 못하고 있어요. 자, 나노 강화제하고 로드호그의 대재앙 콤보로 한번 밀어내네요. 이러면서 점령 엘알지 클랜에서 하네요.
어, 지금 약간의 그 서브 힐러 아나의 차이도 보이고 있긴 한데, 어, 나노 강화제가 조금 더, 더 빨리 왔죠. 그러다 보니까 한 번 더 나노 강화제 써가지고 이득을 보여, 본 모습이고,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어, 동네 클랜
자, 뚜비 선수의 용의 검 하지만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요. 아, 그러나 죽지 않고 아나만 노려주는데 아, 윈스턴이 견제를 제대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역으로 우리동네 클랜에서 중력자탄 써보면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은 용의 검 쓰면서 파이법을 나타, 아, 좀 뚫어내려고 했으나 일단 암살 선수가 로드호그에게 끌리, 끊기면서 아, 이거 어떻게 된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조금 난전이 된 가운데, 자,
지금 우리 동네 클랜이 계속해서 미는 듯한데 마무리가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밀지를 못하고 다른 아, 다 그 엘알지 클랜에서 버티다 보니까 죽었던 영웅들이 다시 돌아오죠, 팀원들이. 그러다 보니까 다시 막히게 되고 이거 많이 안 좋은 상황이 왔습니다.
자, 자, 엘알지 클랜의 겐지 뚜비 선수가 트레이서로 바꿔주면서 견제를 제대로 하고 있고요. 일단
이것도 중력자탄이 있어가지고 한 번 더 막힐 가능성이 높죠. 아무리 나노 리퍼라고 하지만 일명 나노의 꽃이 좀
자, 리퍼의 죽음의 꽃 들어갔지만 아, 제대로 안 들어갔고, 여기에서 오히려 아나의 나노 강화제 그리고 죽음의 꽃 동시에 들어가는 엘알지 클랜 삼 킬 따냅니다.
아, 이렇게 되면 또 무난하게 경기를 가져가죠.
일단은 뚜비 선수가 트레이서로 바꾸면서 트레이서가 앞에서 또 견제를 잘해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동네 클랜이 못 나오면서 조금 많이 시간이 부족했던 게 사실이거든요, 우리동네 클랜에. 자, 이렇게 되면서 첫 번째 세트 일리오스는
최고의 플레이.
엘알지 클랜에서 가져갑니다.
뭐 우리동네 클랜에서 암살 선수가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 경기를 밀어내는 모습을 보여줬죠.
너 마이크 끊겼다 방금.
아, 형 지금 형도 끊기고 있어요. 이거 그룹 보이스로 가야 돼요, 우리.
어, 잠시 그러면은, 예, 그룹 보이스 설정 때문에 지금 스카이프로 지금 하고 있었는데 약간 이- 아, 근데 스카이프로 해야 돼 너.
네? 왜요?
소리 조정을 스카이프로 다 해놨잖아. 그럼 네가 스카이프 방을 좀 잡아줘라. 네가 나한테 통화를 다시 걸어봐.
아니 또 그럴 것 같은데요?
아, 그냥 걸어.
네.
예, 죄송합니다. 잠깐 방송상의 설정 때문에 예, 조금 예, 미흡한 진행 죄송하고요. <laughs> 자, 일단은 두 번째 세트인 육십육 번 국도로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육십육 번 국도로 떠나 보겠습니다.
육십육 번 국도로 떠납니다.
육십육 번 국도에서 충분히 많은 픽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영웅의 폭이 넓은 팀이 유리할 수가 있거든요. 그 아까 전판에 그 뭐야 말씀드린 것처럼 엘알지 그늘 올라운더도 있고 영웅 폭이 넓, 넓은 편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좀 약간 공격 수비 쪽보다 공격진 좀 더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격진도 뭐 저격군이거나 아니면 뭐 설마 뭐 바스티온까지 나올 수는 있겠죠.
바스티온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laughs>
좋아하기만 해요, 제발. 아, 저 좋아하기만 할 거죠? 여보세요?
지금 바뀐 것 같은데 팀이 요, 요즘에 이거 화, 계속 바뀌어가지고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오른쪽이 지금 그죠? 바뀌었죠?
왼쪽이 우리동네 클랜입니다.
아, 쟁탈전이 끝나면서 이게 살짝 바뀌었네요.
가벼운 부상이다.
예.
넌 무사할 거야.
원래 바뀌면 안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 원래 안 바뀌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예, 잠시 예, 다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첫 번째부터 이렇게 예. <laughs> 너무 진행이 아 요즘 한 달을 쉬었더니 예, 방송 감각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laughs> 에그의 때는
육십육 번 국도로
너무 일만 하셨어.
잘했는데 에그의 토너먼트는 잘했는데 아 <laughs> 이거 예, 상당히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laughs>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우리동네 클랜이 이기려면 좀 제일 아, 공격, 어, 딜러이기도 하고 제일 점수가 못, 높은 암살 선수를 좀 보좌를 하면서 암살 선수가 캐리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제일 좋다고 보이거든요. 근데 겐지라는 영웅 자체가 예전 겐지가 아니라서 요즘은 또 커버가 잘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예, 그 아나도 있고 솔직히 겐지를 커버할 만한 영웅들은 상당히 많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또 많이 여, 연구가 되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예, 저 잠시만요. 설마 경쟁전 아니요, 그 빠른 대전 룰입니까?
설마. 잠시만요.
아, 이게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왜 그러지? 제가 이거 방송 전에 <laughs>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이거 요새 예, 방송 감각
번 국도로 떠납니다.
아 방송 감각 너무 떨어졌네요. 예, 많은 연습을 해야겠네요. 아, 이거 또 욕 많이 먹겠는데. <laughs>
이미 제 마음속으로 한 오십 퍼센트 드렸습니다.
아, 목소리가 구분이 안 된다고 하네요. 죄송해요. 저희 둘이 목소리 좀 비슷해가지고. <laughs>
아닌데요, 다른데요?
왜? 너 내 목소리 닮으면 뭐 안 되냐?
싫어요. 예.
왜?
기분이.
네, 죄송합니다. 자, <laughs> 자, 아까 설명해가지고 예, 겐지가 요즘에 이제 아나 메타라든지 이제 자리아 메타라든지 상당히 많이 나와 있는데 글쎄요, 일단 우리동네 클랜이 잘하기 위해서는 암살 선수 기반으로 해가지고 예, 좀 많이 해줘야 된다는 썬팡 해설위원의 예, 의견이었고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냥 잘해야 됩니다. 다.
에, 팀 게임이기 때문에 다 잘하는 게 좋긴 하죠.
어, 맞아. <laughs>
그런데 만약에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솔직히 단점을 보완을 함, 단점을 보완을 한다 생각하면 그게 무난한 팀이 되지 특, 특색이 있는 팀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차라리 장점을 더 집중적으로 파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이기는 게 더 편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암살 선수를 통해 게임을 캐리하는 모습 보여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엘알지 클랜에서는 특색 있게 한조와 젠야타를 어, 꺼내 들었고요. 자, 우리동네 게임, 아, 우리동네 클랜은 어, 일단 아까와 비슷한 픽. 거의 이제 맥크리만 더 추가됐다 뿐이지 그렇게 변동은 없어요.
아나하고 젠야타가 이게 엄청난, 오, 트레이서가 벌써 잡았네요. 처음부터?
자, 트레이서가 먼저 진입을 해가지고 예, 일 킬 따내는 화면에는 못 잡았지만
이게 보통 화물이 저기 지금 커브 도는데 저기까지 오, 아, 오게 만들고 그 다음에 잡아내고 그렇거든요. 수비 쪽 입장에서는. 근데 처음부터 잡아버리면 이건 뭐 그렇게 크나큰 손실은 아니지만 우리동네 클랜 입장에서는 그래도 좋죠.
일단은 뭐 트레이서가 먼저 킬을 따내고 그만큼 또 어, 궁극기 게이지가 차기 때문에 아, 일단은 윈스턴하고 지금 암살의 겐지가 같이 올라오면서 이 층을 먼저 먹어버리면서 이제 아, 엘알지 클랜에서 뒤로 빠질 수밖에 없죠. 이렇게 되면.
이게 젠야타 아나가 같이 나오는 거는 간간히 대회가 나옵니다. 그렇게 안 좋은 조합은 아니고 그 뭐 전체적인 힐량은 부족할 수는 있어도 딜링 쪽으로 더 특화되어 있는 그런 조합인데 이게 한조가 들어가면 좀 애매해졌습니다. 아, 한조가 겐지나 윈스턴 그걸 잘 잡아주지 않으면 거든요.
어...
하는 거?
자, 일단은 마이크가 끊기니까 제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엘알지 클랜에서 지금 삼 킬, 아, 삼 데스 하면서 아, 이렇게 되면 또 아, 지금 우리동네 클랜이 젠탈에서는 조금 약한 모습을 보였지만 야, 그래도 화물전에서는 약간 조금 강한 모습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암살 선수가 어떻게 해내느냐가 우리동네 클랜의 관건이고, 솔직히 예, 암살 선수가 무언가를 해냈을 때 예, 많이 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암살 선수가 트레이서 꺼내주면서 자, 아나 잘 물어주고 있고요.
어,
자, 한조마저 견제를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서 엘알지 클랜의 어, 초월을 써봤지만 자, 그래도 아쉽게 좀 힘겹게 맞는 분위기예요. 엘알지 클랜은.
썬팡아 말해봐.
지금 <laughs> 마-, 스카이프가 많이 끊겨가지고 안 들려요, 잘. 제가 어느 타이밍 말해야 될지.
아, 지금 스카이프가 문제가 많아가지고 아, 이거 나중에 개선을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 이따 쉴 때, 예, 좀 개선을 해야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다시, 예, 경기로 돌아와가지고, 자, 일단은 윈스턴이 먼저 점프하면서 이 층 견제를 들어갔다 일 층으로 내려와가지고, 자, 윈스턴끼리의 원숭이끼리의 대전. 네, 일단은 뭐 이 층을
오, 궁극기가 이거, 오.
말하다 말아 끊었는데 너 때문에. 자, 아무튼 간에
아니, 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헷갈려요.
아, 근데 일단은 윈스턴, 서로 윈스턴이 잘했는데, 자, 일단은 윈스턴들이 견제를 잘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엘알지 클랜에서 윈, 어, 윈스턴이 좀 많이 잘해가지고, 이렇게 설명하면 좀 이상하죠. 자, 아무튼간에 좀 찌르기가 잘 들어갔거든요. 찌르기 잘 들어가면서 뒤에 있는 딜러들이, 어, 딜을 잘 넣었어요. 거기다가 자, 트레이서가 이렇게 앞에 가서 활 붙일 수 있, 있다는 게 상당히, 어, 지금
에? 근데 저런, 어, 저런 장면은 거의 빠른 대전에서만 나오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뭐라 그럴까요? 아, 조금 이상적이죠. 예, 단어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말이 <laughs> 끊겼네요. 자, 아무튼간에 어, 지금 그래도 초반 공세로는 우리동네 클랜이 잘 해냈는데, 지금 후반 공세는 오히려 엘알지 클랜이 그냥 앞에까지 나가가지고 그냥 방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화물 비비기를 안 했네요. 원래 화물 비비기를 하루 한 명이 뛰었어야 되는데,
점수 영 대 영.
어...
공수 변경.
뭔가 조금 아쉬운데요? 이렇게 되면. 자, 일단은 예, 첫 번째 체크포인트까지 놓지 못하고 우리동네 클랜이 수비로 돌아가게 됩니다.
엘알지 클랜이 진짜 잘한 것 중에 두, 두 가지 중 한 가지가 아까 투비 선수가 한번 끝까지, 아, 그 첫 번째 체크포인트에 밀릴 뻔한 거를 트레이서로 엄청나게 시간을 끌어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나, 나머지 팀원들이 부활을 하면서 와가지고 막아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픽적으로 젠야타를 픽을 하니까 암살 선수의 겐지가 활약을 그렇게 뭐 한 번, 한두 번쯤은 보여주긴 했는데 그렇게 큰 그림적으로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윈스턴하고 젠야타가 마킹을 잘해줬고, 그렇게 캐리력을 억제하니까 무난하게 경기를, 아, 가져간 건 아니죠. 일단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막아냈습니다.
자, 우리동네 클랜에서는 요번에 똑같은 픽을 하되, 자, 맥크리가 리퍼로 바뀌었습니다. 자, 조금 예, 약한 것 같아요. 선수층이 좀 아쉽네요.
그리고 자, 엘알지 클랜에서는 지금 노느냐고 픽을 못 보고 있는데 어떤 픽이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왠지 저 중에는 하나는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그래서 바스티온은 가능성이 조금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게 끝까지 영웅을 갖고 가는 게 아니고 첫 번째 체크포인트까지만 가면 되거든요. 이게 또 깜짝 픽으로 한번 나와가지고 상대방을 당황시키게 하고 바스티온을 녹여버리면 영웅, 아, 저 뭐야, 부활도 좀 꼬이, 리스폰도 꼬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 어? 진짜 이대로 가네요?
어?
자, 위도우메이커, 디바, 토르비욘, 그리고 자리야, 바스티온, 메르시인데 어떤 메타가 될지. 자, 일단 토르비욘 화물에 바로 설치를 합니다.
일단 보면 이게
자, 이거 과연 먹힐지? 자, 일단 토르비욘 아들이 설치되고 아들이 이 단계까지 업그레이드 된 상황.
은근히 괜찮은 게 겐지가 이 겐, 바스티온을 가, 가기는 좀 약간 토르비욘 포탑 때문에 약간 힘들어요.
어? 야, 이게 먹혀요!
아, 이거 근데 이게
지금 이게 바스티온이 지금 바스티온을 견제하려니까 토르비욘의 포탑이 되게 아프게 들어왔거든요? 이게 오, 어, 상당,
이게 설명을 하면 말이 되는 조합이에요. 일단은.
예, 말은 되는데 이게 실전에서 그렇게 쓰이지가 않단 말이죠. 자, 일단은 용검. 하지만 바스티온의 전차 모드가 겐지를 짓밟아버리고 화물을, 화물을 넣었습니다.
일단 네, 좀 당황스러워서 제대로 설명 못, 못 해드렸는데 저게 겐지가 바스티온을, 바스티온을 견제를 하러 오면 토르비욘의 포탑이 때려줘요.
<laughs>
거기다 앞에서 어그로 끌리니까 뒤에서 위도우 메이커가 편하게 공격이 가능하고요. 안 나오는 조합인데 말이 되는 조합이라 또 실력차도 약간의 좀 보이기 때문에 그만큼 또 밀었죠.
어, 상당히 재밌는 영상이 하나 나오긴 했는데, 어, <laughs> 지금 글쎄요, 저희가 생각한 거하고는 너무 달라가지고.
확실히 아까 하이라이트에 나온 것처럼 겐지가 그렇게 힘을, 힘을 발휘 못했죠. 바스티온이 나오면 겐지가 좀 커버를 가능한 그런 건데 이게 또 공격 측의 저 뭐야 좋은 점이죠. 픽을 뭐 아무거나 해버리고 나중에 바꿀 수도 있고 수비 측은 좀 바꾸기 힘들거든요. 저기 앞에서 수비를 할 때는. 그러다 보니까 또 좋은 전략이었습니다.
자, 일단은 요번 경기는 어, 엘알지 대 우리동네 클랜, 우리동네 클랜 대 엘알지는 자, 엘알지에서 승리를 했습니다.